국가철도공단 이사장 김한영입니다. 우리 철도공단은 부패 방지를 위한 끊임없는 노력으로 경영진부터 청렴 의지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청렴 의지를 담아 이사장인 저를 선두로 맑은 윗물 캠페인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바로 오늘 여기에서부터 청렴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다음 릴레이 참여자는 경영본부장, 건설본부장, 강원본부장을 선정하겠습니다. 철도공단 청렴문화 확산을 위해 기관장인 저부터 시작하는 이 작은 청렴의 날갯짓이 철도공단에 큰 변화를 일으키는 나비 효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